안녕하세요. 보드코리아 강남점의 홍창현 주임입니다. 스노우보드 시즌이 본격적으로 찾아왔습니다. 지금 매장에 입고돼 있는 순차적인 브랜드별로 간단하게 소개 영상을 찍어서 전달해 드릴 건데, 오늘 소개해 드릴 제품은 네버썸머, 네버썸머라는 브랜드의 데크를 보여드릴까 해요. 일단 먼저 들어온 제품들로만 보면 눈에 보이는 게 프로토 울트라, 프로토 슬링거, 해머, 그리고 프로토 에프알까지 이렇게 제품들이 들어와 있네요. 각 라이딩 성향에 맞춰서 주행, 트릭, 올라운드 형태로 모든 제품들이 전부 다 소화 가능하도록 다양한 camber의 flex, 그리고 진동 흡수를 해주는 댐프 지수, 그리고 내구성, 준수한 반발력, 모든 나의 수요를 다 만족시켜 줄 수 있는 제품이 네버썸머가 될 것 같아요. 비슷한 동급의 다른 브랜드 상품들이랑 줄을 나란히 세워봤을 때 어, 이 정도면 믿고 탈 수 있는 브랜드지 라고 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브랜드 중에 하나가 네버썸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camber라는 구조를 굉장히 다양하게 라이더가 편안하게 쓸 수 있도록 설계를 해주는 브랜드로도 유명해요. 사이드 부분에서부터 이게 엣지가 들어갈 때 데크의 반발력, 텐션, 이게 단단하고 부드러운 정도도 중요하지만 바인딩이 올라가는 부분에서 어느 정도가 굴곡이 져 있는지 반대로 올라가 있는지에 따라서도 터닝을 결정할 때 분명한 영향을 줄 수가 있는 게 이 스노우보드의 구조인데, 영상에서 전달이 제대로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camber 구조랑 이런 것들이 데크 후면에 보시면 지금 정보가 다 나와 있거든요. 이런 부분에서도 나한테 필요한 제품의 올라운드 성향의 라이딩 제품인지, 트릭을 같이 섞어서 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선택할 수 있어서 매장에 놀러 오시면 저희가 각 데크를 보여드리면서 성향에 맞는 제품을, 제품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프로토 울트라 데크에서는 지금 triple camber를 사용하는 제품으로 보여지네요. 지금 가운데 보시면 가운데 정중앙 부분은 camber, 정camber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걸 알 수가 있고, 그 옆쪽으로는 약간의 역캠버와 정캠버들을 이제 혼합으로 섞어서 만들어 놓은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아치 형태로 정확하게 다리 형태 구조만 딱 되어 있으면 rebounding을 느낄 때 강한 반발력을 살려서 쓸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역캠버로 올라가 있는 부분들은 역엣지가 걸리지 않게 조금 덜 걸리도록 주행 스타일과 트릭을 같이 하는데 편리성을 도모해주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부분들이 들어갈 때 들어가고 나올 때 나오면서 혼합 camber라고 하죠. 더블유 camber라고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 브랜드 명칭마다 부르는 camber의 이름이 달라서 이 친구는 triple camber 구조로 되어 있는 데크가 되겠습니다. 자, 이 모델은 프로토 슬링거, 프리토, 프로토 슬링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쇼크웨이브 camber를 구성해서 제품이 나왔습니다.
가지고 놀기가 좋아요. 트릭 성향 제품으로 활용하기가 재미난 deck라서 camber 구조를 간단하게 살펴보면 가운데 부분이 rocker zone으로 V자로 약간 떠있는 느낌에 내 발이 체결되는 부분에서는 약간의 정캠버 스타일을 혼합으로 만들어 놓은 shockwave camber입니다. 역엣지가 덜 걸리는 장점, 그리고 적당한 탄성과 이 반발력이 올라가는 이 힘까지 골고루 갖추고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올라운드 성향, 트릭 성향, 라이딩을 거의 대부분 다 만족시켜줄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네버썸머의 해머. 해머 같은 경우에는 싱글 camber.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이 친구는 정캠버입니다. 아치 형태로 가장 정통적인 camber 스타일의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heel edge, toe edge 전환을 하면서 이 rebounding, pumping을 느끼는 데는 가장 적합한 deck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혼합 camber 또는 이 역캠버 구조로 되어 있는 제품들에서 어, 이거보다는 나는 그냥 정캠버, 제일 무난한 정석적인 라이딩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실 때 이 싱글 camber, 정캠버 구조의 제품으로 camber 스타일을 가져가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프로토 에프알 triple camber입니다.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내가 가지고 있는 기술력 모두 다 녹여 만들었다 라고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올라운드 제품 중에서도 반발력, 강성, 이 터닝이라던가 이런 모든 능력치를 대부분 다 가지고 있는 모델이기 때문에 트릭, 올라운드, 라이딩 어떤 측면에서 사용하셔도 상당히 재밌는 매력적인 친구입니다. 당연히 shockwave camber로 이게 좀 낭창낭창한 느낌과 역엣지가 조금 덜 걸리는 구조보다 공격적인 라이딩 성향도 같이 섭렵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제품들이다 보니까 각각의 camber 구조가 갖는 장단점들이 있습니다. 어떤 제품이 더 상급이고 어떤 제품이 조금 더 부족하고 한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라이딩 성향에 맞게 부츠, 바인딩, deck를 골고루 생각해서 가져가시는 게 내 스노우보드 성향을 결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죠. 자, 간단하게 스노우보드 네버썸머 브랜드 제품이 들어온 라인업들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제 차차 추가되는 신제품들이 더 많아질 거기 때문에 영상 보시고 매장에 놀러 오시면 더 다양한 제품들로 저희가 상담 안내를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매장은 준비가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 놀러 오셔서 같이 스노우보드 시즌 준비할 수 있도록 같이 즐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